골고루부동산 TV입니다. 네, 여기는 충북 제천이고요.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물건 제천시 고암동에 있는 토지 매매 소개입니다. 저희 토지 수도사업소 바로 옆에 위치한 토지고요. 제천 시내 장락동 기준으로 하면 약 한 5분 거리, 시내에서 영월 가는 방향 명지병원을 조금 지나서 우측편에 수도사업소 바로 옆에 붙어있는 대형 토지 약 1050평의 면적을 가지고 있는 토지 소개입니다. 오늘 토지는 창고나 야적장, 노인 복지시설, 건설기계, 주기장, 굴삭기나 그 포크레인, 또 그 건설기계, 대형차, 또 주기장으로 이렇게 한번 검토를 좀 하실 수 있도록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저희 토지의 경계 부분, 우측편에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오늘 토지의 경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암동 수도사업소 바로 옆에 있는 오늘 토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창고나 야적장, 노인 복지시설, 요양원이나 또는 그 뭐 노인 유치원, 이런 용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요. 용도 지역은 도시지역의 자연 녹지지역입니다. 면적은 1050평의 면적을 가지고 있고요. 오늘 토지의 매매 가격 3.3제곱미터, 평당 약 50만원 정도에 나온 매매 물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 토지가 있는 바로 앞쪽에 화면으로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이는 바로 위쪽이 제천의 수도사업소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토지 고암동 수도사업소 바로 옆 도로변에 위치한 오늘 토지로 보시면 되고요. 지금 전면에 보이는 화면, 좀 농막으로 좀 구성되어 있는, 좀 그 이용하고 있는 농막으로 보시면 되고요. 좌측편으로 저희 토지를 따라서 올라가는 골짜기 안쪽으로 들어가는 그런 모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토지 초입 들어가는 출입로까지 아스팔트 포장이 지금 되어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 구간에서 조금 올라가면서 비포장 구간으로 이루어진 오늘 토지, 지금 저희 토지를 지나서 골짜기 안쪽으로 계속 들어가시면은 현재는 비포장 상태다. 네, 이렇게 보시고요. 저희 토지까지는 포장된 도로가 확보가 된 그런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토지의 위쪽에서 이제 바라봤던 그런 화면 보셨고요. 저희 토지 아래쪽 부분, 네, 도로에서 바로 들어가는 그런 모습으로 보시면 되고요. 지금 포도 덩쿨 사이로 들어가서 저희 토지, 네, 좌측편 우측편 쪽으로 지금 옥수수, 뭐 깨, 그리고 고추, 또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복숭아 나무가 지금 식재되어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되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그 평탄한 토지에 약간 그 마사 재질의, 네, 그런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토지의 위치, 네, 저희 토지는 제천 시내, 네, 제천 시내에서 약 7분 거리, 장락동에서 오시면 약 한 5분 정도 거리, 제천에서 영월로 가는, 네, 송악으로 가는 4차선 대로변에서 우측편으로 조금만 들어오시면, 네, 제천 수도사업소 바로 옆에 위치한 오늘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의 끝부분으로 보시면 되고요. 끝부분에는 또 수로가 또 지금 만들어진 그런 상태의 모습이고요. 안쪽으로 복숭아 나무가 지금 식재되어 있는, 네, 그런 그 지금 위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저희 토지 뭐 대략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지금 수도사업소 바로 우측편에 지금 보이는 저희 토지로 보시면 되고요. 내역 한 번 더 말씀드리고 매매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토지의 위치, 네, 제천시 고암동이고요. 네, 수도사업소 바로 옆에 위치한 토지로 보시면 되고요. 도로와 전기, 수도 모두 다 확보가 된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토지는 창고나 야적장, 네, 노인 복지시설, 요양원이나 또는 노인 그 유치원, 또 건설기계주기장, 요즘 또 특히 굴삭기나 굴삭기 포크레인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주차가 좀 굉장히 좀 곤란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장비를 갖고 계시는 분들은, 네, 그 차고 장비를 세워둘 수 있는 차고지를 또 하나씩 가지셔야 되는데, 오늘 토지는 면적이 좀 크니까 장비를 가지고 있는 여러 분들이 모여서 이렇게 좀 이용을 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창고 야적장 부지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토지의 지목은 전이고요. 용도지역은 도시지역의 자연녹지지역, 네, 건폐율 20%의 용적률 80%를 가지고 있는, 네, 자연녹지지역, 면적은 1050평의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토지의 매매 가격 3.3제곱미터, 네, 평당 50만원으로 보시면 되고요. 전체 금액으로 보면 약 한 5억 2천 한 500 정도, 네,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제천 시내 근교에 있는 오늘 토지 매매 물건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골고루부동산 TV로 연락 주시고요. 또 저희 오늘 영상 보시고 구독과 또 알림 설정, 좋아요 한 번씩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골고루부동산 TV였습니다.